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놀자 캐라 오빠 보고 빨리. 어? 멍순아. 강아 어디 가노?
나라 넌 둘다 못하고. 이거 잘 사냐? 한 오 년 전에 잘 사는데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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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당연히 사니.
강아, 멍순이 챙겨줘라. 멍순아, 뭐하노? 멍순아, 이리 와.
당연히 따라가면 되는 거 말로.
어, 강이 또 똥 산다. 강이 왜, 강이가 힘들어 보인다. 강이가 힘들어 보여.
야, 왜 왔어? 니 왜 왔어? 니 왜 왔어?
이게 있을래?
왜? 내 이리 오면 이리 오나?
저기 저기 갔다고. 일로 와야지 뭐.
어이구, 이리 오면 내 어디 오야?
선생, 어, 멍순이 왜 또 안 노노?
니는 먹고, <laughs> 니는, 니는 새로 친구가.
이리 먹고 샘물이 하나 와가지고.
니 새로 친구가.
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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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자.
우리 아들인데, 우리 아들인데 회사에서
회사, 회사견데, 예, 회사에, 예,
아,
정말 키우는.
주말에 데리고 왔어요.
아이고, 아이고, 마 짐승을 좋아하고.
어, 약수로, 원래 억수로 많이 설치인데, 애 조용한 거 봐라. 이 개들이 만, 지 모르고 있하면 애가 애견 카페 가도 숨더라니까.
말로 치마라.
어, 이리 와.
어머, 촌다 이리 와.
어, 이리 와.
어머, 이리 와, 촌다.
차 온다, 차 온다, 가나, 차 온다.
강아, 이리 와, 이리 와. 차 온다, 차 온다, 차 온다.
깐 들려고.
가나, 이리 와, 차 온다.
어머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
이리 와, 뭐뭐야, 이리 와.
어머, 뭐뭐, 이름
이리 와, 괜찮아.
이리 와, 차 온다, 일로.
뭐뭐야?
뭐뭐, 뭐뭐, 이리 와. 뭐뭐야, 거기 있어. 차 온다. 차 태워.
가자.
아마 운동 다 하셨어요?
예?
운동 다 하셨어요?
저리 한번 더 올라.
그렇지 뭐. 저, 저, 저 댐으로 올라가면 되겠네.
어. 아이고, 이거는 많이 심하네.
뭐뭐,
아이고, 참 착하네.
뭐뭐 아저씨는 자대고 제주도가 한 달 살고, 살다가 응, 자대고.
아, 얘는 몇 살이에요?
이제 오 년 팔 개월.
아,
얘한테 열두 살이겠네.
오늘 가라 저기 수박
아니, 한참, 한참이네.
강이 열두 살이겠네. 왜? 너가 둘이 오랜만에 만났는데 왜? 별로 가.
아유, 강이 막 뒤가 죽는다, 지금.
응.
강아.
뭐 백십 킬로.
<laughs> 나이가 많아가지고, 강이.
모모야, 안녕, 간다. 모모.
명순아.
인사해라, 인사해라.
모모 안녕. 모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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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계, 시계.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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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내가 뭐 집에 가시면요.
예.
맞아. 예, 예, 가 있어. 아, 보시.
모모 안녕.
모모야, 모모 집에 가자.
안녕하세요.
아빠는 집에 가고, 막 집에 가자. 니
모모 안녕.
어중간하지.
왜 따로 올라해?
모모야, 간다.
왜, 왜, 왜 또? 가만히 있다가 또 강이한테 한번 가고. 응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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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